안녕하세요. 잠실의 신 잠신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3주차 잠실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잠실 엘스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5평 매매 22억에서 25억, 전세 9억 8천에서 11억 2천, 월세 1억에 340만원에서 6억 5천에 140만원, 33평 매매 24억 9천에서 29억 5천, 전세 10억 4천에서 12억 5천, 월세 1억에 350만원에서 10억에 70만원, 45평 매매 34억에서 40억, 전세 15억에서 19억, 월세 4억에 480만원에서 10억에 280만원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잠실 리센츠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12평 매매 10억 5천에서 14억, 전세 4억 5천에서 7억, 월세 3천에 185만원에서 5억에 60만원, 24평 매매 24억, 전세 10억 5천, 월세 2억에 300만원에서 6억에 200만원, 33평 매매 24억 5천에서 30억, 전세 11억 7천에서 13억 5천, 월세 1억에 400만원에서 10억에 110만원, 38평 매매 31억 9천, 전세 14억, 월세 1억에 480만원에서 7억에 300만원, 48평 매매 35억에서 39억 5천, 전세 17억에서 21억, 월세 2억에 580만원에서 16억에 160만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5평 매매 22억 7천에서 23억 5천, 전세 10억 5천에서 11억, 월세 1억에 360만원에서 2억에 310만원, 33평 매매 26억에서 28억, 전세 11억 8천에서 13억, 월세 1억에 400만원에서 9억 5천에 140만원, 43평 매매 31억 5천에서 33억, 전세 15억 5천에서 17억, 월세 3억에 500만원에서 11억에 220만원, 54평 매매 36억에서 38억, 전세 16억 5천에서 18억, 월세 5억에 520만원에서 15억에 120만원이 되겠습니다. 2025년 2월 3주차 주간 동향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매매는 하나둘씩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호가도 조금 올라간 상황입니다. 매수 대기 수요의 문의가 늘어나기는 했지만 아직 가격 괴리감으로 인해 거래량이 늘어나지는 않았지만 거래가 아예 안 되는 상황은 아닙니다. 전월세는 꾸준히 신규 계약 및 재계약이 이루어지고 있고 시장의 매물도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곧 잠실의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대한 발표가 있을 예정인데 그 발표의 결과에 따라 잠실 쪽 부동산 시장의 방향이 결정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매매나 전월세 모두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여서 좋은 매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잠실의 신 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